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시작하자. 꿈을 꾸자.
시간은 강물처럼 쉼없이 흘러갑니다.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헤어지며 삶을 엮어갑니다. 하지만 때론 그 흐름에 몸을 맡긴 채 삶의 진정한 의미를 잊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마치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작은 배처럼 목표도 방향도 없이 그저 파도에 떠밀려 다니는 것처럼 말입니다. 저 역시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과 꿈은 어느새 희미해지고 하루하루는 무의미하게 흘러갔습니다. 만남과 관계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풍경처럼 느껴졌고 미래에 대한 기대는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꿈을 잃은 삶은 마치 흑백 영화처럼 생기를 잃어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꿈이 없는 삶은 얼마나 공허한가를. 꿈을 잃은 순간부터 나는 삶의 주인공이 아니라 그저 엑스트라처럼 살아왔다는 것을. 그래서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다시 꿈을 꾸기 시작하자 세상은 완전히 달라 보였습니다. 하루하루가 소중하게 느껴졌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과거의 후회, 현재의 고민, 미래에 대한 기대가 하나로 연결되어 삶의 의미를 만들어냈습니다. 꿈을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은 비록 느리지만 확실하고 힘찼습니다. 꿈을 꾸는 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마음속에 작은 씨앗처럼 꿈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씨앗을 싹 틔우고 꽃 피우는 것은 용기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익숙한 것들을 뒤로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것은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꿈을 향한 열정이 그 두려움을 극복하게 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꿈을 꾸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젊은이들만 꿈을 꾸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꿈을 꿀 권리가 있고 그 꿈을 실현할 능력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꿈을 향한 의지와 변화하려는 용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꿈 하나를 품어보세요. 그리고 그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꿈을 꾸는 순간 당신의 삶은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는 희망으로, 현재의 고민은 도전으로, 미래의 불안은 기대로 바뀔 것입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꿈을 찾아 떠나세요.
당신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삶, 꿈을 꾸는 삶은 그 어떤 삶보다 아름답고 가치 있을 것입니다.
비범한 삶과 평범한 삶의 차이는 꿈을 지니고 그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도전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그리고 꿈을 성취하는 힘은 자신에 대한 확고한 신뢰에서부터 비롯된다. 그리고 자신에 대한 확고한 신뢰는 자신의 평범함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비범함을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다이나마이트를 발명한 노벨, 장애를 극복하고 위대한 대통령이 된 루스벨트, 최고의 토크쇼 진행자 오프라 윈프리, 세계적인 기업을 만들어낸 삼성의 이병철 회장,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의 꿈을 실현한 손흥민, 이들도 처음 태어났을 때는 보통 사람들이었다. 지금 하루하루 그럭저럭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났다는 말이다. 그리고 이들 중 몇몇은 보통 이하의 성장기를 보냈다. 그러나 이들이 거둔 인생의 결실은 남달랐다. 이들 비범한 삶을 산 사람들과 그저 그런 보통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간의 엄청난 격차는 사실 아주 사소한 것에서부터 시작되었다. 그것은 바로 꿈이다. 즉, 꿈이 평범함에서 비범함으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다. 큰 꿈을 꾼다는 것은 성공하는 사람들이 가지는 공통점이다. 꿈이 강렬하면 그 꿈은 곧 목표를 잉태한다. 나폴레옹 힐은 아주 명확하고 절실한 목표를 정했다면 그것으로 이미 성공의 첫 단계에 들어섰다고 말한다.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의 드림북을 보면 아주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적혀 있다. 돈을 벌고 싶다면 언제까지 얼마의 돈을 벌겠다라고 구체적인 수치까지 표시를 하는 것이다. 일. 꿈을 현실화하라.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동기부여 연사인 거웨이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생생하게 그릴 수만 있다면 머지않아 현실화된다는 시각화 이론으로 전 세계 수많은 이들의 삶을 평범에서 비범으로 바꾸어 놓았다. 꿈이 있다면, 그래서 목표가 생겼다면 그 다음은 이제 그것을 선명하게 시각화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종이에 적는 것이다. 꿈을 적을 때 현재 자신이 처한 여건에 얽매이지 말고 자유롭게 적어본다. 처음에는 그것이 비현실적일 수도 있다. 그러나 적을 수만 있다면 먼 미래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가장 큰 것부터 적는 것이 좋다. 처음부터 당장 목표를 찾기 힘들 수도 있다. 그렇다면 당장 삼 년이면 삼 년, 오 년이면 오 년 뒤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상세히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오 년 뒤에 일 년 수익, 내가 갖고 싶은 차, 내가 살고 싶은 집, 해외여행 계획 등도 구체적인 목표가 되겠고, 앞으로 일 년 안에 영어 회화를 마스터하겠다는 것도 좋은 목표가 될 수 있다. 이제 구체적인 목표들을 적었으면 그 목표들을 실현 가능한 크기의 목표로 세분화해야 한다. 만약 해외여행을 목표로 세웠다면 목표로 하는 여행지를 먼저 선정하고 언제 갈 것인지, 그리고 비용은 얼마나 들지 뽑아본다. 비용이 이백만 원 정도 들고 오 개월 뒤에 여행을 떠날 예정이라면 매월 사십만 원을 별도로 저축해야 한다.
즉 해외여행이라는 하나의 큰 목표는 월 사십만 원 저축이라는 작은 목표로 세분화된 셈이다. 이제 목표는 더욱 구체화되었고 좀 더 현실 가능하게 만들어졌다. 그 다음 필요한 것이 행동계획이다. 월 사십만 원을 어떻게 모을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찾는 것이다. 당장 월 사십만 원씩을 따로 저축하는 것이 무리가 될 수도 있다. 그렇다면 그것을 마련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야 한다. 평소보다 더욱 허리띠를 졸라매자는 방법도 나올 수가 있고 여가 시간을 활용한 아르바이트를 찾을 수도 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방법이 나올 수가 있다. 행동계획은 목표가 달성되는 구체적인 시기를 확정하는 것이며 자신과의 약속을 분명히 하는 것이기도 하다. 이때부터 필요한 것이 긴장감이다. 자신이 정한 목표가 이루어지도록 항상 스스로 조바심을 가져야 하는 것이다. 그리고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도 적어야 한다. 예를 들어 목표 달성을 위해서 술자리를 자제하고 잠을 줄여서라도 여유 시간을 늘려서 새로운 업무를 진행시키고 또 과도한 업무에 견딜 수 있도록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등 스스로를 잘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것이다. 이. 시각화의 힘을 빌려라. 목표가 구체화되었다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조력자를 구해야 한다. 그중 가장 큰 조력자는 바로 잠재의식이다. 오늘날 성공에 도달한 사람들은 누구나 잠재의식의 힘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어떤 것이 가능해진 데에는 잠재능력이 반드시 개입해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잠재의식의 문을 노크할 것인가? 이때 필요한 것이 시각화이다. 시각화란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생하고 명확하게 그리는 일이다. 나폴레옹 힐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그는 만일 돈을 원한다면 그 액수를 구체적으로 적어놓고 감동된 마음과 주의력을 집중해서 돈을 원하는 마음에 대해 적은 글을 매일 큰 소리로 두 번씩 읽으라고 말한다. 그리하여 이미 돈을 소유한 자신을 바라보는 것처럼 느끼게 되면 이제 그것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잠재의식에 전달된 것이라 한다. 이미 목표를 성취한 자신의 모습을 느끼고 그것을 만지고 맛보면서 산다면 그때부터 잠재의식이 본격적으로 가동할 것이다. 그리고 불가능해 보이던 꿈과 목표들이 하나 둘씩 현실화되는 놀라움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삼. 목표를 가능하게 하는 그 힘의 근원을 찾아라. 지금까지의 방법을 꾸준히 실행한다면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서 작은 목표부터 하나 둘씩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구체적으로 목표했던 것들이 이루어질 때 사람들은 보다 현실적이고 명확한 목표를 찾을 수 있게 된다. 처음에 비엠더블유를 목표로 했지만 시간이 지나서 정말 비엠더블유를 살 수 있는 능력을 얻었을 때 벤츠나 포르쉐 혹은 다른 어떤 것으로 바꿀 수도 있다. 이때 우리는 목표라는 것은 목표를 이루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중요한 것은 그 목표를 이루게 해주는 어떤 근원적인 힘이다.
그 근원적인 힘의 흐름을 발견하게 되면 우리의 목표는 좀 더 구체화되고 명확화될 수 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꿈의 세계가 다양하고 폭넓어질 수도 있다. 사. 꿈의 장애를 걷어내라. 꿈이란 항상 희망적인 요소를 담고 있다. 꿈이라는 것이 누구나 생각하는 즉시 쉽게 이룰 수 있는 것이라면 그 꿈에는 희망적인 요소가 있을 필요가 없을 것이다. 꿈이 아득히 먼 것처럼 느껴지고 희망 속에 어떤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그 꿈에 도달하기까지 수많은 난관들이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 스스로가 내가 그렇게 해내는 것은 불가능할 거야 하는 일들이 꿈과 자신 사이에 있는 것이다. 결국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세계 정복 같은 불가능해 보이는 꿈 같은 일도 현실적인 것으로 느껴진다는 말이기도 하다. 꿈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넘어야 할 난관들이 있다. 그 난관들은 보통 사람들을 꿈을 성취한 비범한 사람으로 성숙시키기 위한 수련의 관문이다. 오. 보통 사람들도 이미 비범하다. 성공이란 가치 있는 꿈을 점진적으로 현실화시켜 나갈 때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다. 보통 사람과 비범한 사람의 차이는 꿈을 지니고 있는지, 그리고 그 꿈을 현실화시켜 나갈 수 있는지에서 드러나는 것이다. 보통 사람들과 비범한 사람들 간의 차이를 만드는 출발점이 꿈이 있느냐, 없느냐라면 보통 사람을 비범한 사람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것은 자신에 대한 신뢰이다. 자기 스스로의 위대한 가치를 찾아야 한다. 사실 사람들은 이미 누구나 위대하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능력을 십 퍼센트도 발휘하지 못하고 죽는다고 한다. 때문에 누구라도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능력을 발휘할 수만 있다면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설사 구십 퍼센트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해도 그 능력은 그 사람에게 존재하고 있는 것이다. 때문에 보잘것없는 십 퍼센트의 능력이 자신의 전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숨어있는 잠재능력 구십 퍼센트까지 합쳐진 위대한 가능성의 존재가 자신임을 확신해야 한다. 누구나 이미 위대하며 비범한 존재인 것이다. 다시 말해서 나는 이미 위대하다라는 확신이 출발점인 것이다. 다만 그것을 내어 쓰는 데 있어 좀 빠르고 더딘 사람이 있을 뿐인 것이다. 어떤 사람은 삼십 대 때 자신의 비범함을 내어 쓰고 또 어떤 사람은 사십 대 때 내어 쓴다. 케이에프씨의 창립자 커넬 샌더스는 육십 대 이후에 그 비범함을 찾아냈다. 보통 사람과의 작별에는 사실 특별한 노력이 필요 없다. 이미 자신이 바로 비범한 사람임을 깨닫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그 비범함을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꿈을 정하고 목표를 정하고 행동계획을 정하는 절차가 필요한 것이다.